어떻게 되냐면 뼈가 밑으로 떨어져요. 고정 안 한 거하고 똑같아요. 환자한테 사기치고 있구나 하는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제가 이제 이것 때문에 예전에 인천공항하고 김포국제공항에 전화를 해봤어요. 제가 강조를 많이 하지만 이건 정말 하면 안 됩니다. 빠라빠빠뼈. 근데 십시가 없어가지고 불안하다. <laughs> 뭐야, 어디 갔노 근데? 어디 숨겨놓은 것 같은데?
저기 지켜보고
아, 저 있네. 십빠라빠빠뼈. 아니, 반응이 없네. 아, 반응이 없네. 어, 오늘은 좀 가벼운 주제입니다. 나사와 금속핀에 관련된 설명인데 여러 가지 질문들이 다양하게 많기 때문에 좀 짧게 짧게 설명을 할 텐데, 편의상 나사와 금속핀을 그냥 나사라고 표현할게요. 네.
나사 넣는 수술은 뭐고 안 넣는 수술은 뭔지, 또 몇 개 넣는 게 좋은지.
나사는 고정하는 목적이기 때문에 삼 종 세 가지 한다고 봤을 때 광대 앞부분, 귀 앞에, 턱끝에 총 다섯 군데를 넣어요. 그리고 나사를 넣는다는 것 자체는 뼈를 튼튼하게 고정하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사실은 무조건 많이 고정하는 게 좋아요. 특히 광대 앞부분 같은 경우는 좀 뼈도 얇고 힘을 좀 많이 받기 때문에 가능하다면 기본적으로 삼 열, 삼 중 고정이라 그러고 필요하면 사 중 고정, 오 중 고정까지 하더라도 무조건 튼튼하게 고정을 해야 돼요. 그러고 나서 나중에 나사를 뺄 수 있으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피디님이 쌍꺼풀을 해서 아, 적응이 안 되고 있습니다.
고정을 하면 뼈가 붙는 건가요?
뼈라는 것 자체가 붙는다는 걸 조금 의아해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팔이 부러지거나 다리가 부러지면 뼈가 붙는 거는 당연하게 생각할 수 있는데 얼굴 뼈를 잘라서 모으면 이게 붙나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근데 표현을 하자면 그 부분에 피가 살짝이라도 나는 두 조직을 갖다 놓으면 붙어요. 대략 뼈는 한 사 주 정도 되면 대부분은 붙지만 광대 같은 경우는 뼈가 좀 얇고 또 힘도 많이 받기 때문에 삼, 사 개월 정도까지는 조금 붙는 시간이 필요하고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는 좀 붙는 시간이 필요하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사 고정 안 하는 수술은 하면 안 되나요?
광대 수술 자체가 뼈를 줄이는 수술이잖아요. 얼굴을 작게 하는 거. 광대뼈라는 거는 이게 이렇게 아치 모양으로 이 모양을 유지하면서 뼈를 줄여야 되는 거니까 중앙을 잘라내고 다시 붙여서 모양을 유지하기 위해서 고정을 해줘야 돼요. 이게 기본적인 방법인데, 그러면 고정 안 하는 방법은 뭐냐면 나사 고정 안 하고 일부만 부러뜨리고 나뭇가지 부러지듯이 그냥 밀어넣고 마는 건데, 그렇게 되면 오히려 반대로 뼈가 더 심하게 부러지거나 양쪽이 비대칭이 심하고 밖으로 튀어나오거나 이런 문제 때문에 수술 자체가 효과가 없고 부정확해요. 그걸 퀵광대로 부르는데 그런 수술을 하면 안 되겠죠. 그거 말고 이제 갈아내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광대뼈 자체가 얇기 때문에 그래서 심하게 갈아서 부러져서 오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퀵광대 수술이라고 부르는 수술 방법 자체는 환자들한테 표현할 때는 사람 얼굴 뼈 가지고 장난친다라고 표현을 해요. 광대를 고정할 때는 앞부분이랑 뒷부분을 두 군데를 반드시 같이 고정해야 됩니다.
아, 야, 너 진짜 적응 안 된다.
아, 진짜요? <laughs> 많이 부담스러워요.
진짜, 진짜. 그게 아니고 남자 얼굴을 계속 보기가 쉽지 않네.
아, 그래요? 투명 나사, 녹는 나사를 사용하고 싶은데
결론은 투명 나사는 뭐 녹는 나사라기도 하는데 절대 사용하시면 안 돼요. 제가 강조를 많이 하지만 이건 정말 하면 안 됩니다. 약간 환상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어요. 나사를 안 쓸 수 있으니까, 없어지니까. 근데 나사를 고정하는 근본 목적은 뼈를 튼튼하게 고정하고 잘 붙여서 뼈가 서로 연결될 동안 힘을 버티고 받게 하는 거거든요. 근데 녹는 나사라는 것 자체는 힘을 못 받아 약해져요, 금방. 보통 한 삼에서 육 개월 정도 되면 이제 없어지기 시작하는데, 그러면 광대뼈가 고정될 동안 힘을 못 받기 때문에 어떻게 되냐면 뼈가 밑으로 떨어져요. 고정 안 한 거하고 똑같아요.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한 팔 년쯤 전인 것 같은데 예전에 남자분인데 환자분이 왔어요. 본인은 무조건 녹는 나사를 하고 싶어. 상담을 세 번 하는데 끝까지 말렸는데 끝까지 하겠다 해가지고 정 그러면 투명 나사를 해보고 나사가 떨어지는 걸 확인하면 다시 금속 나사를 이용해서 고정합시다 라고 동의받고 수술한 적이 있어요. 근데 실제로 당연히 떨어졌지. 그대로 양쪽이 동시에 떨어져서 그걸 환자하고 상의해서 다시 또 수술했어요. 내가 한번 직접 겪어봤기 때문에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또 어떤 경우를 본 적이 있냐면 좀 너무 비양심적인 성형외과 의사 한 명을 본 적이 있는데, 환자한테는 녹는 나사, 투명 나사를 쓴다고 하고 말을 하고 실제로는 녹는 나사를 사용을 안 하고 수술은 일종의 비고정식이죠. 퀵광대 형태로 했는데 환자분은 나사값도 다 내고 수술 받고 나중에 씨티 찍으면 나사가 없으니까 아, 이 나사는 녹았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나는 이게 이해가 안 되는데 그 병원에서 한 환자를 한 네다섯 명 보니까 환자한테 사기치고 있구나 하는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어, 좀 충격받았던 일이 있어요.
공항 검색대를 지나가면 소리가 나나요?
하, 아마 피디님도 궁금해하겠지만 이걸 질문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제가 이제 이것 때문에 예전에 인천공항하고 김포국제공항에 실제로 그 검색대에 근무하시는 분한테 전화를 해봤어요. 결론은 괜찮다 합니다. 소리가 나기는 나요. 안 나진 않습니다. 분명히 나는데 괜찮습니다. 생각해보면 금속이잖아요, 그죠? 그럼 금속 탐지하는 거기 때문에 소리가 나겠죠. 이를테면 꼭 나사뿐만이 아니고 임플란트, 피어싱, 귀걸이, 몸속에 있는 뭐 심장박동기 전부 다 나옵니다. 근데 괜찮은 이유는 그 이제 공항 검색대라는 것 자체가 의심스러운 부위에 뭐가 있는지를 확인하는 거기 때문에 이건 사람 몸 안에 있는 거고 보면 대충 그 사람들도 다 안다 하더라고요. 오랫동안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그러니까 불안해할 필요 없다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스스로 약간 찔리는 거지. 어, 그거만 괜찮으면 괜찮아요. 안심해도 됩니다.
나사 때문에 알러지가 생기나요?
염증은 안 생깁니다. 나사 때문에. 나사가 염증을 유발하지는 않는데 알러지가 생기는 경우는 아주 드물지만 있어요. 귀 앞이나 양악 수술할 때 턱끝 옆부분에 넣은 나사 때문에 알러지는 생기진 않고, 광대 사십오 도 부위나 턱끝 부분, 약간 돌출된 부분에 나사가 들어가는 경우는 요 끝부분에 좀 피부가 붉어지거나 아니면 여드름 같은 피부 트러블이 약간 생길 때가 있어요. 드물지만. 그러면 이거는 수술한 병원 가서 씨티 찍어서 어느 시점 지나서 뼈가 붙은 게 확인이 되면 그 나사만 빼면 완전히 좋아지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그런 증상이 있을 때는 병원 찾아가서 검사를 꼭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사 만져지는지 아픈지.
음, 나사는 부위에 따라 좀 다른데 귀 앞에 같은 경우는 초반에 좀 많이 만져져요. 그리고 차츰차츰 부드러워지고, 그리고 또 귀 앞에 부분에 피부가 좀 얇기 때문에 조금 만져지는 사람이 있긴 해요. 그리고 광대 사십오 도하고 앞부분 같은 경우는 잘 안 만져지는데 나사를 고정할 때 어떻게 고정하다 보면 눈동자 근처에 가면 조금 만져질 수 있어요. 그런 경우는 이제 화장 같은 거 할 때 터치하면 좀 찌릿하다고 표현하는 분들도 계시고, 물론 드뭅니다. 그리고 턱끝 같은 경우는 전혀 몰라요. 위에 덮여있는 근육하고 피부가 워낙 두껍기 때문에 이거는 모릅니다. 양악 같은 경우도 턱끝 옆부분에 나사를 넣을 텐데 이것도 알지 못해요. 거의 잘 모르는데 일부분은 조금 알 수도 있다, 만져질 수도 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나중에 고정된 게 확인되면 빼면 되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나사 때문에 씨티, 엠알아이 못 찍나요?
예민한 분들도 이걸 물어보시는데 결론적으로는 당연히 찍으시면 돼요. 임플란트하고 보철한 거라고 똑같아 생각하시면 됩니다. 약간의 방해는 있을 수 있는데 전체적인 틀에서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특히 뇌 엠알아이 찍을 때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뇌 엠알아이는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절대 안심하셔도 됩니다. 씨티 엠알아이는 찍으셔도 됩니다. 네.